2026 월드컵 예선 전 경기는 쿠팡플레이와 함께.
역동과 감동, 하나은행 K리그1 2024 33라운드 정규 라운드의 마지막 경기입니다. 제주 유나이티드와 대전 하나시티즌의 맞대결. 자, 제주 진영에 떨어졌고요. 마살슛 시작하자마자 오른발로 포문을 열었습니다.
아우!
자, 서진수가 다시 따냈습니다. 잡고 돌았어요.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슛! 오!
오!
걷어내는 이준석 골키퍼.
자, 한종무였어요.
네. 그래서 이주용 앞으로 보내줬고요. 유리, 자, 유리 골!
아, 유리, 유리 들어갔어요. 유리 조나탄.
유리 조나탄의 선제골! 자, 하지만 부심이 깃발을 들고 있습니다. 골로 인정이 되지 않았습니다.
네.
갈레고 왼발 슛!
갈레고.
자, 세컨 볼 걷어냅니다.
자, 찬스. 아, 오늘 갈레고도 몸이 굉장히 좋습니다.
네. 이번에 왼쪽으로 내줬고 이주용 왼발로 직접 이주용 골대 맞고 나옵니다.
오, 골대. 자,
자, 아직 살아있는 공 반대쪽 올려줬던 카이나였습니다만 그대로 넘어갑니다. 거리가 있는 지점 이주용의 왼발은 골대로 향합니다.
네.
잘 내줬고요. 유리.
자, 유리의 유리, 유리.
자, 유리. 자, 유리 슛!
자, 이준서가 막아냅니다.
마지막에 이준서의 슈퍼 세이브.
마지막에 슈팅이 힘이 실리지 못했네요.
아, 예. 김준범이 뚫고 나오면서 올려줬어요.
자, 올라왔고요.
자, 골!
오, 들어갔어요. 자, 대전의 선제골입니다.
자, 임채민이 굉장히 스스로를 아쉬워하고 있습니다.
이게 왼발에 디딤발에 맞으면서 그대로 지금 골망으로 빨려 들어가죠.
그러네요. 달려가는 유리를 받으며 넣어줬습니다.
아, 유리 빠졌어요.
유리, 야, 유리, 유리, 유리,
유리에 유리, 유리, 유리 들어갔어요. 유리 조나탄.
유리, 유리. 결국에는 골망을 흔들어냅니다. 유리의 동점골 1대1 동점입니다.
각도는 크지 않았지만 유리가 아주 침착하게 골을 성공을 시키는 그런 장면입니다.
올려주는 김준범.
그렇죠. 크로스가 지금 들어가줬었는데 지금은요 패스 플레이 아주 깔끔했습니다.
네. 아, 그렇습니다. 갈레고 접었어요.
갈레고, 갈레고, 자,
갈레고! 아! 안톤! 자, 뒤에서 한종무. 골키퍼 발에 걸렸고 골문 앞에서 안톤이 극적으로 걷어냅니다. 그대로 나가는 공 일단 김주공 뒤에서 슛!
오, 네, 찬스, 찬스, 오, 들어갔어요.
벗어납니다. 안태현. 자, 테이 접었어요. 유리! 마르코 슛!
김주공.
자, 슛 이후에 김주공의 왼발 마무리.
자, 그대로 발리 슈팅으로 거의 뭐 결승골이라고 봐야 될 것 같은데요.
아, 그렇습니다.
김주공의 아주 멋진 골이 터졌습니다.
최종 스코어 2대1 제주의 승리. 정규 라운드 승리로 장식하며 파이널 라운드를 준비하는 제주입니다.
네.